하백운대, 하백운대.
에?
여기가 하백운대입니다. 하백운대.
예, 예, 예.
여기 하백운대 저기 있잖아요.
네.
하, 다 함께 춤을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난데 에, 아리랑 응, 응 아라리가 났네.
아, <laughs>
좋구나 좋아. 형님도 쳐요. 랄랄랄랄랄
나도 사장님 따라.
라리리리리리 라라라리리리리리
나
쫓아다녀.
라리라리 라라라.
이거 이거 들고 나도 사장님 따라서 다녀야지.
이렇게 괜찮아요.
아, 아, 아.
쳐보세요.
에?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좋아요. 하백운대에서 등산계획과 춤을 췄습니다. 저하고 마음이 딱딱 맞습니다. 우리 형님도 여기 계시고 하백운대 안내도가 여기 있고. 아.